평상시에도 술을 좋아하는 편이에요?
근데 진짜 따로 이렇게 모이면 잘 술을 먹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.
맞아. 그냥 이야기를 많이 하고.
이야기를 많이 하는.
이야기 몇 시간씩 하는데요?
얘기 많이 한. 밤새.
우리는 밤새.
저희는 그리고 네, 음식.
얘는 밤새.
음식을 끊임없이 계속 시켜.
우린 꼭 요아정을 시켜.
네.
맞아.
최근에 이렇게 넷이 한번 가위까지 해서 모여서 하나 거의 다 먹었는데 이제
맞아.
그 1인 1빙 했잖아.
그쵸?
응.
그러고 가위가 언니 너무 맛있어 하나 더 시키자 해서 그때 새벽 3시인가에 요아정을 또 시켰어요.
심지어 우리가 숙소를 하나 빌려서 녹화 끝나고 얘기하자, 놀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밤새서 계속 있어요. 그리고 스케줄 바로 가.
갔어.
얘기하다가?
술 안 먹고 그냥 요아정 먹고 간식 먹고.
잠 안 자.
30분 자려다가 바로 갔어 그냥. 근데 진짜 왜 계속 얘기가 나오지?
근데 지예은 씨의 그 9시간, 10시간 얘기 주제 중에 진짜 이 문장만 거의 한 79번은 들어.
뭔데?
나 왜 남자친구 없어? 나 왜 남자친구 없어? 이거를.
언니 그 얘기하면 안 돼 이제.